이분들은 또 엄연히 좋으신 분이 많아서 사기성이 있는 분들이 많이 또 있어.
네.
남을 속이려고 거짓말 하려니 관재에 걸릴 수밖에 없지. 조심해야 되고, 그리고 이분들은 경찰서, 파출소 관재를 안 걸리려면은 절대적으로 나쁜 마음 먹으면 안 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나비당의 연화보살입니다.
그 선생님 영상이 이제 지금 뭐 대박난 띠도 이제 계묘년에 대박난 띠도 얘기를 해주셨고, 뭐 띠별 운세로도 이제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, 일단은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은 2023년도 계묘년 들어갔을 때 상반기에 요 띠분들은 진짜 좀 조심하셨으면 한다라는 띠분들이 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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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
네, 그 띠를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.
그렇죠. 계묘년의 상반기에 무조건 조심해야 띠는 이거 닭띠예요.
오,
잘못하면 관재 구설이 들어간단 말이야. 관재 구설은 경찰서, 파출소 갈 일이 있단 말이야.
그렇죠. 법원까지도 하죠.
법원까지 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분을 닭띠를 꼭 제가 꼭 안 좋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크게 나쁜 건 없는데, 이분들은 또 엄연히 좋으신 분이 많아서 사기성이 있는 분들이 많이 또 있어.
네.
닭띠들이.
<laughs>
그러다 보니까는 뭐가 걸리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남을 속이려고 거짓말 하려니 관재에 걸릴 수밖에 없지.
네. 네, 네, 네.
조심해야 되고, 그리고 이분들은 경찰서, 파출소 관재를 안 걸리려면은 절대적으로 나쁜 마음 먹으면 안 됩니다.
네. 삼재풀이 말고 그러면은 이 닭띠분들도 그러면은 이 2023년도에 조심하기 위해서 뭐 왜 삼재신 분들은 막 삼재풀이를 하잖아요.
네.
이런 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?
당연히 있죠.
뭐가 있을까요?
이렇게 안 좋은 이분들이 다 닭띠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이런 분이 많다는 얘기예요.
네.
이런 분들은 솔직히 본인이 해결할 수가 없어. 이런 나쁜 액운이 낄 때는 누가 필요하겠어요? 저희들이 필요한 거야. 저희들한테 의뢰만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다 알아서 그거를 나쁜 액운을 몰아주는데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한 대로 경찰서, 파출소, 법원까지도 갈 수 있는 일이 생긴다는 얘기예요.
네네네. 네.
그래서 그런 것이 모르는 사람한테는 안타깝고, 아시는 분들은 했으면 좋은 거고 넘어가는 거지.
네. 네네네.
그냥 잘 넘어갈 수 있는 건데.
네. 잘 넘어갈 수 있게 예방을 해주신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.
그렇게 나쁜 기운을 우리가 몰아놔서 좋게 예방을 해주는데, 그런 걸 모르는 사람은 안타깝고 좀 아쉽지 뭐.
네. 네. 자, 그러면은 닭띠분들 2023년도 들어가실 때 선생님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
네. 네. 네네.
닭띠분들 꼭 주의해서 2023년도에 아무 일 없이 잘 넘어갈 수 있게 또 한 말씀 해주세요.
네, 닭띠분들 계묘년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계묘년에 해운년에 나랑 충이 맞는 해운년이에요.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저 견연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만은 내가 조심해야 될 건 꼭 조심해야 됩니다.
네.
내가 관재 구설이 있을 수 있고요. 법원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.
네.
이런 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또 제가 우리 또 나쁜 거라도 또 좋은 기운이 있나 한번 봐드려야죠.
네, 좋죠.
그럼 좋은 기운이 있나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.
네.
그 봐요. 꼭 조심해야 된답니다. 그것만 조심하면은 크게 크게 나쁘진 않다고 하니까, 네, 아까 말씀드렸죠.
그런 것만 조심하면. 네.
그리고 <laughs> 언변이 좋다는 게 남한테 조금 나쁜 짓은 하지 마시고요. 우리가 좋은 대로 좋게 좋게 살아야 되니까는, 인생 우리 잘 살아봅시다. 여기까지 나비당 연화보살이었습니다.